현재 시간은 2025년 11월 11일 오전 8시 4분입니다. 자, MS투데이 금융차트 분석팀입니다. 자, 비트코인 잠시 좀 살펴보겠습니다. 전일 지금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해당 추세선, 해당 추세선과 직전 매물대 부근까지의 단기 상승 가능성이 존재한다. 현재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직전 하락 추세선 부근, 즉 이 자리가 저항값이 될 수 있다. 자, 비트코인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리플도 전일 좀 상승을 해서 현재까지도 상승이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여기 직전 고점, 업비트 거래소 일봉 차트 기준이죠. 예, 직전 고점까지의 단기 상승 가능성이 존재하고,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하락 추세 선 부근까지의 저항이 확인됩니다. 즉, 요 룸까지는 현재는 상승 구간이 열려 있는 상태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 그리고 스텔라 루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텔라 루멘. 자, 스텔라 루멘도 전일 코인들 상승에 이어서 같이 좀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요 하락 추세선을 살짝 돌파한 상태로 보여지고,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 부근, 그리고 직전 매물대 부근까지의 단기 상승 룸은 열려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스텔라 루멘도 살펴봤고요. 솔라나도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이 나왔고, 단기 상승 추세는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직전 매물대 부근까지, 그리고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단기 하락 추세선까지 부근의 상승 여력은 남아있는 상태로 보여진다. 자, 이렇게 됩니다. 솔라나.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 직전 매물대 부근을 돌파한 이후에 이평 저항을 확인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단기 하락 추세선 부근까지의 상승 룸은 현재 존재한다. 열려있는 상태죠. 예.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좀 큽니다. 예, 그래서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또 많이 또 눌리기도 하고 이런 종목으로 현재 보여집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직전 거래량 대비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왔다. 현재 뭐 유니스왑이 강하게 들어올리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그러니까 알트코인들은 이렇게 변동성이 크죠. 유니스왑은 8월 15일부터 하락을 시작해서 11월 5일 거의 뭐 한 3개월 동안 진행됐던 이 하락을 단 며칠 만에 그냥 회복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요 추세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하락 추세를 현재 돌파한 상태고, 현재는 직전 매물대 부근에서의 기계적인 저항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이제 약간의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다시 패턴을 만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헤데라 한번 살펴보죠. 헤데라도 동일하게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하락 추세선 부근까지는 아직 더 이격이 좀 남아있는 상태다. 이렇게 되면은 현재는 뭐 큰 틀에서 보면 요 수렴 가정 안에 위치하고 있다. 일단은 이거 돌파하는 모습이 확인이 돼야죠. 그죠? 자, 오늘은 요 정도 살펴보도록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추가적인 상승 룸은 현재 존재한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금요일 방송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